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채널 성공마침표 지니의 박형진입니다. 이전 영상 개발행위 허가제의 정의 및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하는 여섯 개의 개발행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개발행위 허가 불허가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개발행위 허가 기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개발 농지 임야의 농지 전용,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았으나 그 다음 단계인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못한다면 마지막 단계인 건축 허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토지 투자의 목적은 건축을 하기 위함이 대부분인데 건축이 불가라면 투자의 의미가 없어지겠죠. 전용허가 시 체크했다고 하지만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못할 수도 있기에 미개발 토지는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기준을 아는 것, 토지 투자의 기본입니다. 개발행위 허가 기준은 국토계획법 제오십팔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허가권자는 개발행위 허가 신청 내용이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맞는 경우에만 개발행위 허가를 해야 합니다. 변경허가 또한 새로운 개발행위로 보기에 기준에 맞아야겠죠. 그럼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도지역별 특성을 고려하여 개발행위 규모에 적합해야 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모 면적은 용도지역에 따라 달라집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모 면적 산정은 국토계획법 시행령 제오십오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모 산정 방법에 대해서는 문의가 많은 사항으로 지자체 공무원이 이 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모라 함은 토지 형질변경 면적을 의미하며, 토지 형질변경 면적은 국토계획법 시행령 제오십삼 조 제삼 호 나목 괄호 규정에 따라 형질변경이 이루어지는 당해 필지의 총면적을 의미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모를 산정하는 형질변경이 이루어지는 당해 필지의 총면적 규정과 관련하여 토지의 일부를 분할을 전제로 토지 형질변경 시에는 실제 형질변경이 이루어지는 해당 지역에서만 규모를 산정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규모, 면적 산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인이 지번이 다른 필지에 각각 건축물을 건축하고자 개발행위 허가 신청 시에는 필지별로 개발행위 허가 규모를 산정합니다. 동일인이 여러 필지를 정형화하는 방법 등으로 각각의 건축을 하는 경우 등 하나의 사업으로 개발하거나 여러 필지에 하나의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에는 여러 필지 전체를 개발행위 허가 면적으로 산정합니다.
동일인이 서로 접한 필지에 개별적으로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하거나 시차를 두어 개발행위 허가 신청 시에는 사업 내용 등을 검토하여 하나의 사업인 경우에는 전체를 개발행위 허가 면적으로 산정합니다. 동일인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 준공된 필지와 접한 다른 필지에 동일인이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신청한 개발행위 허가 면적으로 산정합니다. 다만 기존의 공장부지를 증설하는 경우 등 동일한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규모를 합산하여 산정하며 규모를 초과하더라도 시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허가가 가능합니다. 여러 필지의 개발행위허가 신청자가 다른 경우에는 각각의 개발행위허가 신청건에 대해서 개발행위허가 면적을 산정하거나 허가권자가 판단하여 하나의 개발행위인데 법령상 절차를 회피할 목적으로 명의를 달리하는 경우 전체를 개발행위허가 면적으로 산정합니다. 개발행위허가 규모 산정과 관련 하나의 사업인지 여부의 판단은 담당 공무원이 하는 것이기에 담당 공무원의 주관적인 판단이 개입될 여지가 있습니다. 사업의 성격, 토지 소유 여부 등 복합적 사고로 접근해야 합니다. 동일인이 서로 접한 토지에 여러 채의 주택을 건축하는 경우 필지가 다른 경우라도 이는 하나의 개발행위로 보아 전체를 개발행위허가 면적으로 산정합니다. 개발행위 시기에 관계없이 기존 대지를 확장하는 경우 그 기존 대지의 면적을 포함하여 개발행위허가 면적을 산정합니다. 개발행위허가 규모는 토지 형질 변경에 대한 사항으로 토지 형질 변경이 수반되지 않거나 국토계획법 시행령 제오십삼 조 제삼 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경미한 행위가 수반되는 경우라면 별도의 규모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무상귀속되는 공공시설 및 지자체에 기부 체납하는 시설은 개발행위허가 면적에서 제외됩니다. 다시 개발행위허가 기준으로 돌아와서 두 번째, 도시 군관리계획 및 성장관리 방안 내용에 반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도시 군계획사업 시행에 지장이 없어야 합니다. 네 번째, 주변 지역의 토지 이용 실태 또는 토지 이용계획, 건축물의 높이, 토지의 경사도, 수목의 상태, 물의 배수, 하천, 호소, 습지의 배수 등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의 확보 계획이 적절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개발행위허가 기준의 기본적인 내용이었고, 이 기본적인 내용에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겠죠. 개발행위 허가를 담당하고 있는 부서에서는 첫 번째, 공통분야, 두 번째, 도시군관리계획, 세 번째, 도시군계획사업, 네 번째, 주변 지역과의 관계, 다섯 번째, 기반시설, 여섯 번째, 그 밖의 사항. 이 여섯 가지 분야에 대해 세부적인 허가심사 기준을 고려하여 허가 내지 불허가 여부를 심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개발행위 허가 기준 중 여섯 가지 분야별 검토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마침표 지니의 박형진이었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